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한 절만 읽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게 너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제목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뭐냐면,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칠십 인에게 많은 무리가 예수님 따라다녔거든요.
아멘.
많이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먼저 너 위해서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은 다 나 위해서죠. 나, 나죠.
네.
나, 나죠.
그렇지.
예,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거 잘 들으세요. 나를 먼저 말고 먼저 하나님 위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위해서, 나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와서 가, 뭐 갖고 온 거 있어요?
없어요.
땅 갖고 왔어요?
어, 빛나지 왔어요.
돈 갖고 왔어요?
아니, 그죠.
뭐, 뭐, 뭐 갖고 왔어요? 아무것도 못 가져가는 게 인생인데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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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리시고, 나 버리시고 이제부터 먼저 주를 위해서.
맞아요. 그래, 맞아. 아멘.
갖고 갈 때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아멘.
그래도 나, 나, 나 그래요. 이게 인생이죠. 그래도, 그래도 그래, 그래도. 어떤 분이 그랬다고 그래요. 돈을 하도 많이 벌어놨어요. 근데 이제 죽으려고 하는 게 돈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큰 대접을 갖고 오라겠대요. 왜 대접을? 그 돈을, 불을 다 사실려는데.
그렇죠.
불, 불을 다 놔서 그 먹고 간다고.
오래.
그 재를 먹고 간다는 거예요. 왜? 안 주고 아까워서 그 재를 먹고 먹는다고 먹으십니까? 그렇게 아니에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가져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밥을 먹더라도 나 건강에 먹지 말고 하나님 영광에 먹는다고 했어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아니 성경이 뭐냐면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을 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왜 먹어? 하나님 영광에 살라고 먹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왜 건강 안 주겠어요? 하나님 함께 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역사하지 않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영광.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그게 하나님, 그게 그냥 그래. 그러고 나서도 제자들에게도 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모든 게 뭐냐면 하나님이 온다면 저 보세요. 전 세계에서 늘 내가 얘기해 주는 말이면 세계에서 가장 쓰임받는 유태인. 미국에 있는 유태인들 돈 다 빼면 미국은 망해요.
돈이 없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이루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금란교회는 그런 성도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먼저 그 나라에서 하나님은 절대 거짓말하지 하나님이 아니시라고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 구하는 것도 여러분 다 잘 살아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잘 살게 아멘 오시기 바랍니다. 다 잘 살아야 돼.
아멘.
잘 살아면 뭐냐? 어떤 분이야? 아, 예수 믿으면 가난하게 살아야 돼. 아니요. 부자 돼야 돼요.
아멘.
잘 살아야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뭐 하지 못해요.
그럼요.
없는데 어떻게?
맞아요.
근데 예수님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했어요. 예? 뭐라고 했냐? 어? 내가 가난케 된 것은 너를 부유케 한다고 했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의 채찍에 맞았어요? 우리들 때문에 채찍에 맞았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어요. 우리들 때문에 십자가를 친 거예요. 예수님이 왜 로마들한테 그냥 어? 얼마나 맞았어요? 그 어? 쇠꼬락이 있는 걸 맞았고 착착 째도 죽음에서도 내가 너들 때문에 죽는다고 안 했어요. 이렇게 말도 없이 우리 주님은 십자가 지셨어요.
아멘.
지시고 나서 마지막에 숨 거둘 때 다 이뤘다고 했어요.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이것이 뭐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모범을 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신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먹더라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아멘.
자, 직장 가는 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아멘.
그러면 영광을 위해서 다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여러분, 부모가 있죠? 부모 있죠? 자녀가 있지만 갔다 와서 이? 직장을 갔다 와서 인사 나고 자기 방에 들어가면 속상해 안 속상해?
속상하지요.
속상하지요? 예? 근데 딱 들어와서 어머니 아버지 나 직장 갔다 와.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죠.
누가 오, 자 월급을 탔어도요. 월급을 탔어도 누가 뺏어가도 안 해요. 그쵸?
그럼.
뺏어가도 안 해도 어머니 월급 탔어요. 그래서 뭐래도 담은 용돈을 조금 주면서 맛있는 거 하나 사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또 자기가 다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만물을 다 지으시고 오늘도 우리의 호흡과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지으신 바신 우리 주님과 믿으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나 우리 주님 깜짝깜짝 놀라요.
아멘.
정말 머리카락 하나씩 깜짝깜짝 놀라요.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할렐루야.
아멘.
이런 하나님이 우리 주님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그랬어요.
내가 있을 때는 그렇게 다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 죽고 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아멘.
삼 일 만에 부활하고 사십 일 동안 있었어요. 사십 일 동안 올라가면서 뭐라고 했냐면 오백 문도가 봐서 오백 명이 보셨어요. 올라갈 때. 오백 명 동안에 올라가면서 뭐라 했냐면 몇 날에 못 돼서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성령 계시죠? 알죠?
아멘.
알죠? 몰라요?
아멘.
성령이 어디 있어요? 저기 있어요?
내 안에, 내 안에 계세요.
바깥에서 내 안에 계셔요. 내 안에.
아멘. 내 안에 계세요.
여러분 이걸 아니에요. 확실해요.
네.
내 안에 있어. 내 안에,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숨기려면요, 가슴이 아파. 어? 안 돼요. 그래. 내 안에 있으니까 이분을 어떤 분은 그런데 손님이 왔어요. 손님. 손님 왔는데 여러분 시골 그 전에 시골 사는 사람들은 한 지금 한 육십 살, 뭐 칠십 살 이렇게 뭐, 뭐 잡수신 분들 다 시골에 있으면 나무가 없어 생술가지 뗐어요. 생술가지.
네.
예?
네.
생술가지 막 떼면은 왜 이렇게 그 전에 눈도 많이 왔는지 몰라.
아, 맞아요. 겁내 맞아요.
눈도 장화도 없어.
<laughs>
그러고 막 허벅지가지 와. 그래도 뗄 것이 없으니까 산에 가서 우리 산도 아니야. 그래서 뗄 것 없으니까 어떻게 해? 한번 쩌다가 떼야 돼. 죽기나 어려우니까. 그러면 막 불을 떼면 연기가 방이고 머리 그냥 막
새카맣게 연기가.
뭘 잡나? 오수리 잡는다 그러지.
맞아요. <laughs> 맞아요.
뭐 다 뭐 할 수가 없어. 막을 수가 막 더 웃겨. 이거 연기 때문에. 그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지금 안에 계신데 하나님 찾지도 않고 불러도 않고 섬기도 않는다면 그거랑 똑같지 않겠어요? 예? 아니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 불러도 안 해. 찾지도 안 해. 그냥 자기밖에 몰라. 자기 자기밖에 몰라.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손님을 만왕의 왕으로 여러분의 안에 계시단 말이에요.
아멘.
내 안에 계시다면 왕으로 모셔야지요. 왕으로 모시.
아멘.
손님 왔는데 손님 왔는데 생선까지 갖다 박 떼어보세요.
아멘.
손님 나가 도망가요.
가버렸지.
네, 가버리면 숨 쉴 수가 없어.
그러냐. 매운 게 가지.
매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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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쉴 수가 없어. 오늘 많은 집사님, 장로님 먹을 것 없이 막 담배 피다가 담배는 뭐 먹어요? 담배는 뭐 들어가요? 어디로 들어가요? 우리 가슴속으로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죠?
예.
그러면 주님이 그 자리에 나 답답해 죽겠다.
그렇지요.
<laughs> 나 답답해 죽겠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님 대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대우를 해야죠. 성령님의 왕이시여. 이분이 하늘나라 같이 볼 거예요. 같이 눈을 보고 같이 살 건데 잘해야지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걸 믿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팔 장 십일 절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관하여 전도를 저희가 믿고 남자가 다시를 말했다. 뭐 했어요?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막 전 노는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아멘.
자, 어때요? 사랑받. 그래서 옛날에 그러죠. 가정에서 깨진 바가지 바깥에서도 뭐예요?
세요.
아, 그, 안 세요?
세요.
세요, 세. 그래서 가족에서, 가정에서 행복한 사람이 바깥에 나가서 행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가정에서 사랑받는 사람 바깥에 나가서 또 사랑받는 거예요. 그게 자녀들도 사랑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 주시기.
아멘.
그래, 행복받는 거니 맨날 요거 그러면 안 돼요, 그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죠? 자녀들에게도 사랑을 줘야 돼.
아멘.
가정이 행복해야, 아, 결혼하면 저렇게 행복하게 사는가 보다. 그렇지? 맨날 그냥 베개 던지고 막 살림대 던져봐요. 아, 결혼하면 저렇게 때려 부시는가 보다. <laughs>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똑같이 보고 듣는 거예요.
아멘.
보고 듣니까 내가 못하잖아요. 많은 사람이 그래요. 요즘 여기는 이제 저쪽 신부정이 똑같이 내가 얘기해서 잘 됐는데도 사람들이 그걸 못 참고 막 건너가요. 여러분, 안 돼요. 우리 법을 지켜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지켜야지.
아멘.
아, 막 웃다가 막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오늘 많은 애들을 짓고 간다고요. 그러면 그 어머니 가요. 그러면 애들은 어머니 따라가 간다. 근데 지금 분명히 빨간이 간다고. 그러면 애들 부모가 항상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아멘.
못 지켜요. 제가 혼자 다닐 때는 아, 나도 그냥 간다. 가다가 뭐예요? 사고 나요.
아멘.
잘못하면 죽어요. 평생 병신돼요. 뭐냐면 법을 지켜야 돼요.
아멘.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 만나야 돼요. 오늘 거룩한 주일 오늘 나오면 하나님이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모든 일에 축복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지켜.
아멘.
여러분, 아무리 친구가 좋아도요, 친구 어려울 때 우리가 친구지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려울 때나 아플 때나 고난이 있으나 항상 주님이 내 곁에 있어서 힘을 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한다는 걸 믿기를 주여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빚진 자예요.
아멘.
그래서 죄악의 썩은 내 육신 주님이 쓰시려 했네. 죽음의 덫에 걸려있는 몸 주님이 쓰시려네. 속죄하는 손 지루하시고 속죄하는 것 지루한 손 새 생명 얻은 이 몸 다 바쳐 주님께 영광 돌리리.
아멘.
먹물로 찌른 내 예수는 주님이 회개하였네.
아멘.
십자가 보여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리셨네.
아멘.
기도를 할 때 음성 주시고 찬송을 할 때 기쁨 주시고 내 작은 일이 내 작은 몸이 주님의 그림자를 평생 갚아도 빚진 자 되어 주님이 빚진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였건만 눈물만 솟구치네.
아멘.
생명 주시니 주님 믿으라. 능력 주시니 주님 믿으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빛을 갚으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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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른단 말이에요. 몰라요. 예수 믿으라면 너나 믿으라고 그래. 너나 믿으라고 그래요.
그래요.
아니 뭐 천국이 어딘다고 믿어. 기가 막혀. 정말 여러분 바보가 아니에요. 여러분 받는 자가 있어요.
아멘.
바보가 아니에요. 천국이 있어요.
아멘.
지옥이 있어요. 우리가 와서 오늘 예배드리는 거 뭐 미쳤다고 아니에요. 천국이 있어요.
아멘.
지옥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이걸 알아야지, 이걸 알아야지, 이걸 알아야지, 이걸 알아야지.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근데
그게 정말 여러분 정말 하나님 잘 섬기시고 그래서 하늘나라 가서 뭘 받아야 돼?
아멘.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사랑의 면류관 시대잖아.
아멘.
그런데 개털모자 쓰고 있는 사람도 있대요.
아, 그래.
개털모자. 너에게 뭐 했다고 그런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요. 에? 성경에 뭐라 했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한 자마다 해서 우리가 아, 그게 우리 지금 하나님 은혜야, 은혜.
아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반역이 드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알잖아요. 열천은 슬기로 미련한 자들은 미련한 자였죠. 똑같이 그 예수 믿었지만 그들은 자기 멋대로 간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자기 멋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멘.
그자야 그자 그자는 그래 참 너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하는 그런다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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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이 사 그래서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여 죽은 자 같으나 살고 징계를 받으며 죽음을 당하여 음? 근심하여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해 아무것도 없는 모든 걸 가진 자.
아멘.
오늘 여러분이 가진 자, 우리 가진 자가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왜? 되게 돼 있어요. 말씀대로 살면 되게 돼 있어요.
아멘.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아멘.
축복에 주게 되어 있어요. 세계에 뛰어나게 돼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걸 믿기를 제가 축복한 우리 빚진 자잖아.
아멘.
빚진 자, 빚진 자, 빚진 자. 여러분, 나도 전해야 하잖아.
아멘.
나도 전해야 하잖아. 주님을 전해야 하잖아. 나만 천국 갈 거예요.
아멘.
나만 천국 노아 때나 똑같아. 여러분, 이 건물에도 많이 사는데 안 믿어. 기가 막혀. 기가 막. 아니, 이 건물에도 이렇게 많이 살고 안 와. 아니면 결국에 어디가? 영원한 지옥이요. 영원한 지옥이요. 우리가 바보가 아니요. 천국 가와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안타까운 거야. 이거 막 말해서 알면 안 믿는 거야. 우리 예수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복 있는 자예요. 정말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여러분 정말 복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왜?
아멘.
우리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가니까 복 있는 사람이요. 이걸 아시고 여러분 당당하게 살기를 지금 축복합니다. 당당하게 사세요. 분명히 사세요. 그랬어요. 이는 너희를 부른 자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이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데살로니가 이 장 십이 절. 요한계시록은 예언서인데 마지막에 예언서인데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장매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어? 예수의 증언을 인하여 밧모섬이라 하는 섬에서 있었더니 계시록 일 장 구 절에 밧모섬에서 기름가마다 넣어도 요한은 안 죽었어요. 기름가마다 넣어도 안 죽었어요. 근데 여기 어디서 있느냐? 자, 구약에 불구덩이다 넣었어요. 누가? 사닥과 아벳느고를 풀무불을 옆에 사람 있잖아요. 옆에서 군사 갖다 넣는데 하도 뜨거워서 죽었어요. 근데도 네 사람을, 세 사람 꼭 묶어 갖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안 탔어요. 근데 한 시간 후에 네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 불, 청적김에, 가마에. 그리고 뭐 읽어보니까 왕이 보고, 아니, 세 사람 넣는데 어떻게 네 사람이냐? 나와라 그래. 왕이 그런 이렇게 쳐다보고 사닥과 아벳느고 나와라 그러니까 이해하고. 근데 뭐가 있어요? 머리카락 하나 사시려고 나왔어요. 이거 뭐냐? 오늘 세례 요한도 밧모스에 넣고 죽이려고 했지만 풀무스에 넣어도 안 죽고 계시록을 기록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이루어집니다.
아멘.
여러분 절대로 좌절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확실한 걸 믿기를 제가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 확실하게 이루어집니다.
확실하게 이루어져. 계시록 일 장 구 절 나 요한 너희 형제들의 수원한 환난이나 나라와 참, 예? 참음과 동참하는 나라가 하나님 말씀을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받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증거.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신 그에게 영광을 능력이 세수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날쌔고 예리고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사람 같은 감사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던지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 전에 육이오 때 그랬대요.
아멘.
어떤 사람은 다 뭐 있지? 뭐 육이 뭐, 뭐, 모짜리 알죠? 뭐 모짜리 있는데 그냥 그 심을 새가 없으니까 전쟁 나니까 심을 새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눈에 쓰레 놓고 하면서 물을 찌기는 쪘어요.
네.
찌고서는 그냥 쭉 뿌려서 놓이다 그냥 심을 시간 없으니까. 근데 나중에 벼 먹었다는 거야.
음, 살아났어.
어, 아니 그냥 물을 못자리에서 빼잖아요. 빼고 그냥 그냥 심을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막 그냥, 그냥 막 뿌려놓은 거예요.
못 받아서.
예, 근데 그게 살아서 나중에 벼를 먹었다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말은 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지.
아멘.
우리가 던져야 한다는 거지. 상관이 어떤 분이, 그분이 장로님 매일 그랬대요. 그분이 전도하면서 당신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응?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응? 그거 천국 어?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 얘기만 했대요. 그런데 그는 그, 왜 그분이 돌아오고 나서 많은 사람이 구원받았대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죽으면 당신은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선생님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 저는 아무 말만 그것만. 그래도 그것 듣고 무서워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갈라집니다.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서만 예수 믿는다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믿지 않으면 절대 뭐 어떤 사람 그래요? 아, 나 그 전에 믿었어 믿었어. 여러분 오늘 아침 내가 전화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 집사님인데, 예, 우리 형수가 집사님이 하도 시끄러워서 뭐 바쁘다고 해서 아, 오늘 저녁 예배 간다. 여러분 이 저녁 예배보다 예배 주일 낮 예배 가야 돼. 그니까 농사 아무리 잘 져도 불어버리면 농사 소용없어. 할렐루야. 이거 알아야지요? 하나님 지켜줘야지요? 하나님이 지켜줘야지요? 할렐루야. 주님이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 모든 거, 자녀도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야 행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라 했냐면 <clears throat> 주님께서 확실히 말씀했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면 세운 자의 수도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그 파수꾼의 경사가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이나 늦게 놓은 수비떡이 먹음이 허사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에게 여호와께서 잠을 주신다. 이거요. 집을 누가 지켜야 돼? 하나님이 지켜야 돼.
아멘.
누가 여러분의 사업장 누가 지켜야 돼? 하나님이 지켜야 돼.
아멘.
여러분의 자녀 누가 지켜야 돼? 하나님이 지켜야 한다니까.
아멘.
여러분의 가족 누가 지켜야 돼? 하나님 지켜야 한다니까. 그래야 행복하고 그래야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기도 건지기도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고 낮추기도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요. 주님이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제부터는 더 주님을 사랑합시다. 주님을 사랑합시다. 네, 주님 사랑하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루어지게 돼 있으니까 먼저 아까 오늘 뭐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구하고 모든 게 더해준다고 그랬어요. 항상 먼저 하나님의 전에 기도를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전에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역사 일어나게 돼 있어요. 계시록 오 장 십 절 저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라. 우리가 이 땅에서 봉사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왕권을 받으면 이 땅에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 왕노릇. 천년 동안 왕노릇. 면류관 쓰고 우리 예수님 같이 한 골, 두 골 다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개털모자만 쓰면 되겠어요. 여기는 개털모자 쓰면 한 사람도 없지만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확실하게 심지어는 냉수 한 그릇만 떠주는 것도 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냉수 한 그릇만 떠주는 것도 하나님 다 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시고 내가 정말 와서 예배드려서 감사하시고 늘 감사하고 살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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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가 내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응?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라 하리라 하더라. 계시록 십 장 십일 절 말씀했습니다. 오늘 누가 복이 있냐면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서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계시록 십 장 육 절 복음 가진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예수 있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오늘 온전하고 진실하고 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먼저 아버지 하나님 오늘 너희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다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가장 머리가 돼 가장 쓰임받게 가장 축복해 주시고 행복하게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